많이들 사용하시죠? 하지만 이 안전한 피난처가 사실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모래성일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1달러 가치를 어떻게 유지할까요? 바로 담보를 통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발행한 코인 개수만큼 실제 달러나 국채 같은 실물 자산을 보관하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테더는 한때 자신들이 보유한 준비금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아 수많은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만약 그들이 주장하는 만큼의 담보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들의 준비금이 언제든지 가치가 급락할 수 있는 상업 어음이나 고위험 채권으로 채워져 있다면, 우리는 폰지 사기처럼 신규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이자를 지급하는 그런 위험한 상황을 목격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테라 사태를 기억하실 겁니다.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인 UST가 1달러 pegging을 잃자 수많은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를 팔아치웠습니다. 그 결과 루나와 UST의 가치는 사실상 제로로 추락했습니다. 단 며칠 만에 수백조 원의 자산이 증발해버린